다이소 3,000원짜리 이 제품 하나로 팔자주름, 눈가주름이 싹 사라집니다. 여러분은 주름 없애려고 지금까지 얼마나 쓰셨나요? 주름만 없앨 수 있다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화장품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다이소에서 파는 3,000원짜리 화장품으로 백화점 제품 못지않은 효과, 그리고 피부과 수준의 관리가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박상훈입니다. 22년째 피부 진료를 해오면서 수많은 시니어분들의 피부 고민을 함께 나눠왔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왜 요즘은 아무리 화장품을 발라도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것 같죠?
많은 분들이 수십만 원짜리 백화점 화장품, 수백만 원짜리 시술에까지 기대를 걸지만 정작 피부가 더 건조하고 주름은 깊어지기만 합니다. 그런데 최근 저를 포함한 많은 의사들의 고정관념을 깨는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다이소 화장품 때문이었습니다. 단돈 3,000원짜리 제품이 백화점 화장품과 성분이 같고 피부과에서 쓰는 진정 성분까지 들어있었던 겁니다. 저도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다이소 제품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제 환자분들이 바르기 시작한 후
피부가 환해졌어요. 요즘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다는 말을 자주 들어요.
같은 반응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결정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얼굴 주름을 없애기 위해 화장품만 바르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해답은 얼굴이 아닌 발바닥에 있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믿기지 않으시죠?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돈 2만 원으로 피부가 10년 이상 젊어지는 방법을 아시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알려드릴 한 가지 비밀을 더하시면 20년 젊은 피부로 변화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시니어 맞춤 정보들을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백화점 화장품에만 돈을 쓰고 있는 친구가 있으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몇 달 뒤 그 친구가 그 영상 덕분에 돈 굳었어 라고 말할 날이 올 겁니다. 여름철만 되면 얼굴이 화끈거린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진료실에 앉으면 제일 먼저 세수만 해도 따갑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어떤 분은 선풍기 바람만 스쳐도 얼굴이 붉어지고 어떤 분은 세안 후 10분만 지나도 피부가 당겨서 뭘 발라도 소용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런 경우 많은 분들이 먼저 보습크림을 찾으시지만 사실 그보다 먼저 해야 할 건 바로 진정입니다.
열받은 피부 위에 보습제를 바르는 건 뜨거운 팬 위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겉은 번질지 몰라도 속은 더 뜨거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권하는 건 수딩젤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데카 수딩젤은 피부 진정에 필요한 성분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핵심은 병풀 추출물, 피부과에서 상처 치료나 레이저 후 관리에 사용하는 바로 그 성분입니다. 실제로 염증 진정에도 쓰이는 약용 성분이라 열이 오르거나 붉어진 피부에 효과적입니다. 이 제품이 놀라운 이유는 바로 3,000원이라는 가격에 병풀 성분을 충분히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세안 후 얼굴에 발라보시면 그 즉시 시원함과 함께 피부가 가라앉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열감이 심한 날이나 외출 후 또는 면도 후에 사용하면 피부가 한결 편안해집니다. 질감은 젤 타입으로 끈적이지 않고 금세 흡수됩니다. 화장 전에도 부담 없고 자기 전에도 가볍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정이 제대로 되면 피부는 자극에 덜 반응하고 보습이나 영양 제품의 흡수력도 훨씬 좋아집니다. 이처럼 수딩젤은 피부관리의 첫 단추입니다. 특히 50대 이상부터는 진정 없이는 관리가 어렵습니다. 뜨거운 피부를 먼저 식혀야 그 다음 단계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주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은 피부가 너무 얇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거칠어도 탄탄하던 피부가 이제는 손끝만 스쳐도 따갑고 바람만 불어도 붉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증상은 모두 피부 장벽 약화에서 비롯됩니다. 우리 피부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하고 수분을 지켜주는 장벽 역할을 하는데 이 장벽이 약해지면 피부는 바람만 닿아도 쉽게 상처를 입고 보습도 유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제가 권하는 건 마데카 크림입니다. 병풀 성분은 물론이고 판테놀과 마데카소사이드라는 두 가지 중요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판테놀은 피부 재생을 돕는 성분으로 병원에서 상처 치료에 자주 쓰이고, 마데카소사이드는 병풀에서 추출한 고농축 유효 성분으로 피부 회복과 장벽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이 두 성분이 만나면 손상된 피부 구조를 튼튼하게 다시 세우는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이 크림이 바르자마자 빠르게 스며들고 끈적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장벽 크림이라 해서 무겁고 답답할 것 같다는 인식이 있는데 마데카 크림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밤에 바르면 아침까지 촉촉함이 유지되고 화장 전에 써도 밀림 없이 메이크업이 잘 올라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피부 장벽이 다시 튼튼해지기 시작하면 주름이 생기는 속도도 느려지고 이미 생긴 주름도 덜 깊어 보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수딩젤이 피부를 진정시키는 첫걸음이라면 이 크림은 피부를 다시 살게 만드는 기반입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화장품과는 달리 이건 피부 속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진료실에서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시는 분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눈가만 좀 펴졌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자꾸 꺼지고 접혀서 피곤해 보인대요.
눈가는 피부가 얇을 뿐 아니라 하루에도 수백 번씩 움직이는 부위입니다. 웃을 때, 찡그릴 때, 말할 때마다 주름이 반복적으로 생기고 얇은 피부에 금세 흔적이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위에는 반드시 별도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전체에 크림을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집중적으로 붙여주는 케어가 필요합니다. 이때 좋은 제품이 바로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아이패치입니다. 이 아이패치에는 펩타이드와 비타민이 들어있어 주름 개선과 탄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펩타이드는 쉽게 말하면 피부에 필요한 단백질 조각으로 피부 속 구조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세안 후 눈 밑이나 팔자 부위에 붙이고 10에서 15분만 두시면 됩니다. 특히 냉장 보관 후 사용하면 붓기 완화와 쿨링 효과도 함께 볼 수 있어 아침 시간 활용에 좋습니다. 화장을 하기 전 주름 부위가 들뜨거나 파운데이션이 끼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이패치는 짧은 시간에 집중 효과를 주는 방식이라 매일 꾸준히 사용할 경우 눈가가 한결 매끈해지고 인상이 밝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가격이 1,000원에서 3,000원대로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일상 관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비싼 브랜드를 쓰지 않아도 성분이 중요한 부위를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주름 관리는 얼굴에서만 끝내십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작 나이를 더 많이 드러내는 부위는 손등과 목입니다. 화장을 잘하고 피부도 매끈한데 목에 깊게 패인 주름이나 건조한 손등이 시선을 끌어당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위는 화장도 어려워 가리기 힘들고 쉽게 건조해지지만 보습을 소홀히 하기 때문에 더 빨리 늙어 보입니다. 이때 제가 가장 많이 권하는 제품이 바로 콜라겐 스틱입니다. 스틱 형태라 손에 묻히지 않고도 바로 바를 수 있고 언제 어디서든 꺼내 쓸 수 있어 사용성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다이소에서 판매 중인 저분자 콜라겐 스틱은 바르자마자 흡수가 빠르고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와 탄력을 더해줍니다. 저분자 콜라겐은 입자가 작아 피부에 침투하기 쉬워 깊은 보습과 탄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목 라인, 손등, 입가, 심지어 메이크업 위에도 덧바를 수 있어 하루에도 여러 번 사용 가능합니다. 자주 바를수록 피부가 촉촉해지고 주름이 덜 도드라지게 됩니다. 특히 핸드크림 특유의 끈적임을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매우 좋은 대안이 됩니다. 바른 직후에도 휴대폰을 만질 수 있을 만큼 산뜻하다는 점이 시니어분들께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관리 사각지대였던 손등과 목까지 신경 쓰는 순간 전반적인 인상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얼굴만 가꾼다고 젊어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인상이 바뀌어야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진료를 보다 보면 가끔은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박사님, 저 화장품도 바르고 크림도 잘 바르는데 왜 이렇게 피부가 칙칙하죠?
이분들 대부분은 외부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시는 분들입니다. 기초부터 탄력, 미백, 아이크림까지 꼼꼼히 사용하시고 수면도 어느 정도 지키십니다. 그런데도 피부가 어딘가 탁하고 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이럴 때 저는 한 걸음 더 들어가 이렇게 묻습니다. 혹시 발이 자주 차갑고 다리가 붓거나 저린 적 있으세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맞아요 하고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생깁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효과가 반밖에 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돼 있습니다. 발끝부터 시작해 심장을 거쳐 얼굴로 올라가는 혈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으면 산소와 영양분이 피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피부는 쉽게 칙칙해지고 재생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게 바로 발이 얼굴 주름을 만든다는 말의 진짜 의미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이 되면 말초혈관 순환이 저하되기 쉽습니다. 아침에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고 앉았다 일어날 때 다리가 저릿한 건 전신 순환이 느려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발 지압판입니다. 이건 특별한 운동기구가 아닙니다. 다이소에서 3,000원에 구할 수 있는 작은 지압판 하나면 충분합니다. 하루 5분 TV를 보거나 설거지를 하면서 맨발로 밟아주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처음엔 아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통증은 혈관이 다시 열리는 과정의 반응입니다. 며칠만 지나면 그 자극이 시원함으로 바뀌고 발바닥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면서 다리 붓기와 저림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피부의 혈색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얼굴을 씻을 때 거칠었던 감촉이 줄어들고 화장이 피부에 잘 스며들고 밤에 바른 크림이 아침까지 살아있는 걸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외부에서 해결책을 찾지만 진짜 근본적인 관리는 피가 잘 도는 몸에서 시작됩니다. 지압판 하나로 그 출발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기적 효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장기적으로는 면역력 향상, 수면 개선, 피로 회복 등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하루 10분 이상 꾸준히 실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바른 화장품들이 효과를 못 봤던 이유는 피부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몸의 순환이 막혀 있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밖에서만 바르지 마시고 안에서부터 돌게 하셔야 합니다. 피부는 혈액이 밀어올리는 산소와 영양으로 빛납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50대, 60대, 그리고 70대 이상의 시니어분들을 만나왔습니다. 모두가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셨습니다. 예전 같지 않아요. 피부가 말라요. 요즘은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이 괜히 더 신경 쓰여요. 그분들께 제가 해드릴 수 있었던 건 아주 특별하거나 값비싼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매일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소소하지만 확실한 변화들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신 이 영상도 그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만날 수 있는 5가지 제품, 단돈 2만 원도 채 안 되는 금액으로 피부 진정, 장벽 회복, 주름 집중관리, 손등목 보습, 혈액순환 개선까지 이 모든 단계를 갖춘 젊어지는 관리 루틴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가입니다. 화장품은 쓰기 시작한 날부터 피부가 반응합니다. 발 지압은 첫 주부터 몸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피부는 꾸준함 앞에서 변합니다. 그리고 꾸준함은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것일 때 오래갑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5가지 방법은 어떤 특수한 환경도, 많은 시간도, 고가의 투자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거울을 보며 오늘도 내가 괜찮아 보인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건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동안 백화점 화장품에 기대어 오셨던 분들, 값비싼 시술만이 해답이라 믿었던 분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전하는 작은 변화의 힌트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진짜 젊음은 피부 바깥에서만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 안쪽, 그리고 몸 전체의 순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진료실 안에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거울 앞 시간을 바꿔드릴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지금 바로 다이소에 들러 5가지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시면 한 달 뒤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놀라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함께 젊어지고 싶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당당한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